주윤정입니다. SSK 연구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연구할 때마다 뭔가 국민 세금으로 하니 뭔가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저는 저희 연구팀이 시작할 때 제가 좀 고민을 했었던 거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사회학인데요. 좀 연구를 시작하면서 사회과학에서 이론이나 방법론이나 데이터 수집의 측면에서 좀 혁신적인 기존에 안 하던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 뭔가 이게 계속 고민을 하다 보면 뭔가 새로운 컨셉이 없으면 아무리 새로운 데이터가 나오더라도 이 부분들이 어떤 새로운 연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컨셉을 만들면서 어떤 정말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변화, 그것이 혁신일 수도 있지만 파국의 측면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연구를 해야겠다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동 연구를 하다 보면 그냥 n분의 1 하고 <laughs> 각자 이렇게 논문 쓰고 바이 이렇게 되는 경우들도 많고 그런데 뭔가 이렇게 좀 같이 함께 논문을 같이 논문을 쓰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같이 논문을 쓰더라도 사실은 그냥 챕터 나누고서는 마지막에 결론만 정리하는 방식이 되는 경우도 많기도 하거든요. 근데 뭔가 같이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겠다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사회학에서 물론 이제 뭐 저는 이제 정책 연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국가 대상만이 아니라 요즘에 이제 새로운 어떤 사회학 운동, 뭐 새로운 사회학, 젊은 사회학자들이 관심이 많은 거에서는 participatory action research라고 해서 참여형 행동 연구, 커뮤니티 단위에서도 뭔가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에 대한 관심도 많고, 그다음에 미국 젊은 사회학자들은 problem solving sociology라고 해서 사회학이 이제 맨날 이것도 문제다, 저것도 문제다, 저것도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어쩌라고 하면 어떤 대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었는데 작은 거라도 문제 해결을 해나가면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에 대한 사회학적 관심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측면에서 우리 연구팀이 일종의 작은 싱크탱크가 돼서 이것이 뭐 이제 저는 국가인권위원회나 진실화해위원회나 요즘에 언론에서 계속 시끄럽게 갈등이 최전선에 있는 <laughs> 기관들의 일들을 많이 하긴 하지만 그런 기관이나 인권 관련된 일들을 하는 한편 뭔가 어떤 작은 단위 시민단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저는 국가폭력 피해자들과 계속 연대하면서 하는 활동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도움을 청하거나 어떤 우리의 전문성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작은 어떤 변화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그런 방식으로 어떻게 실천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한강 작가가 이제 노벨상 수상식에서 이 말씀을 딱 하시면서 우리 연구팀의 문제의식을 저렇게 잘 살려주셨구나라는, <laughs> 그러니까 뭔가 나의 research question을 저렇게 간단하게 딱 명확하게 보여주셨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도 제가 국가인권위원회 가서, 인권위원회도 요즘에 진짜 난리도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인권위원회의 과장님께서 딱 이걸 얘기를 하면서 우리 인권위가 고민해야 될 게 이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연구는 재난 이후, 재난의 과정에서 공동체가, 사회가 어떤 정치 과정을 거치고 어떻게 회복이 가능한가라는 그런 연구를 계속 해왔었는데, 어떤 과거의 기억과 과거의 경험이라는 것이 현재의 어떤 경로로 이어지는가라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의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린다는 건 굉장히 역설적인 말이긴 하지만, 과거의 어떤 폭력과 재난의 기억과 경험이라는 것이 현재의 회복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주는가라는 것이 저희 연구팀의 문제의식을 한강 작가가 저렇게 잘 설명을 해줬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린 재난이라는 거는 이제 저희 이제 slow disaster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문제의식이 처음에 나오는 거는 닉 롭슨이라는 영문학자가 slow violence라는 말을 통해서 어떤 피해나 폭력이라는 것들이 누적적으로 축적이 돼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보이지 않는 어떤 incremental violence라고 하는데요. 누적적인 어떤 폭력의 정도를 묘사하기 위해서 느린 폭력이라는 개념을 썼는데, 그것에 착안해서 이제 최근에는 기후변화에서도 slow onset disaster라고 해서 지속적으로 되는, 이제 장기적으로 펼쳐지는 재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근데 저희는 좀 약간 조작적 정의를 달리해서 쓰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기후변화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해수면 상승이라든지 이런 차원의 문제들 같은 경우는 해가 있다라는 것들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가 문제가 되는 상황이면은 파국적인 상황이 될 경우에만 문제로 가시화되는 것을 이제 slow disaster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느린 재난이라는 말을 개념을 구성해서 뭔가 이것이 어떤 재난을 특정한 어떤 사건, 이벤트가 아니라 프로세스로 보면서 장기적인 과정을 보려고 하는 그런 고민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어떤 핵심적인 질문은 재난 이후에 회복은 어떻게 발생하고 재난이 어떻게 보면 사회 변형, 그러니까 저는 transformative justice라는 개념을 요즘에 이제 그 인권이나 이런 쪽에서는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히 회복을 해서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사회 변화를 어떻게 바꿔놓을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팀에는 여섯 분이 계시는데 조금 많으신데 <laughs> 저희 이제 과학기술학 하시는 분, 사회학 이론 하시는 분, 정치학 하시는 분, 평화학 하시는 선생님, 그 다음에 이제 해외 대학에 계시는 분이 두 분 계셔갖고 인도네시아에 계시는 통계학 하시지만 이제 사회학 연구하시는 선생님과 이렇게 여러 분야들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제가 연구 시작한 다음에 재난이 너무 많이 <laughs> 발생해가지고 저 사실은 저 웃으면 안 되는데 연구 시작하자마자 이태원 참사 나서 이러고 정말 너무 괴로웠었고, 그때는 그래서 저희가 당시 대학생, 저희가 계속 만나고 있는 청년층의 트라우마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게 학교에서 뭔가 이야기를 해볼까라는 가이드라인을 긴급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 대학들 선생님들 공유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재난이라는 것이 왜 사회학적으로 사회과학적으로 중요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번 1, 2, 3 쿠데타, 계엄, 내란 등등 <laughs> 이후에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왜냐하면은 이런 재난과 이런 식의 어떤 상황들을 굉장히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어떤 사회를 유지하는 근본적인 가치들, 저는 민주주의, 인권, 정의 이런 것이 시험대에 오르는 한편, 그리고 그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라는 것들이 재정의 되고 그것을 다시 재정의, reinvent 하면서 이 부분이 어떤 사회 변화를 야기할 수 있는 동력으로 나가는 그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것이 재난이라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구나. 그러니까 사회학에서는 이제 재난을 연구하는 전통들이 있는데 재난 자체를 그냥 사건으로서 현상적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재난이라는 것이 실제로 사회 변동에, 사회의 그리고 transformation, 그러니까 기존의 것을 가치 체계를 바꾸는 것에 규범적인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하는 것인가에 대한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연구팀에서 계속 같이 토론을 하면서 이제 만들어가는 프레임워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temporality, 시간성의 문제를 그냥 어떤 연대기적인 chronological한 시간이 아니라 뭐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어떤 역사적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원이라는 것도 고민을 해야 되고, 이것이 단순히 이벤트가 아니라 프로세스로 봐야 되고, 그래서 그것이 어떤 패스들이 연결이 되면서 이런 식의 어떤 변화가 가능해져 가는가, 그리고 이걸 그 경로와 시퀀스로 바라보는 것들을 연구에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materiality라는 것이 이제 재난에서는 물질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물질성이 이제 의미가 있고 실제로 저는 그냥 이론적인 어떤 담론적인 차원이 아니라 실증적인 연구를 하기 위해서 설문지와 뭐 이제 그 지표들을 만들어 가지고 조사를 실제로 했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저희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게 그 lived experience of disaster라고 해서 이렇게 어떤 재난의 경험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체화돼서 기억으로서 나타나고 등장하고 있는가라는 것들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관계성이라는 그런 측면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coughs> 저희 연구팀에서 계속 토론을 하면서 갖게 되는 어떤 공통의 프레임워크, 사회학에서 이제 집합 기억의 연구 분야가 있고 collective memory의 연구 분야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사회자본 연구에서는 collective efficacy라고 해서 집합적 효능감에 대한 연구가 있는데, 그 efficacy 연구는 이제 반두라라는 심리학자가 self-efficacy 얘기를 하면서 어떤 효능감을 갖고 하는데, 하버드에 있는 로버트 샘슨이라는 사회학자가 어떻게 하면은 커뮤니티에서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가라는 방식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집합적 효능감이 있는 공동체가 다르다라는 연구를 한 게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착안해서 어떤 공동체가 그러면 resilience가 더 높은 것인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이번에 그 1, 2, 3 그 사태 이후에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았는데, 그렇다면 그 resilience를 구성하는 요소는 무엇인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저희 연구팀에서 또 이제 꼭 글로벌한 데이터를 <laughs> 모으자라는 게 제 연구 책임자로서의 정말 욕심이었고요. 그래갖고 인도네시아 아체라고 하는 지역에 가가지고 설문조사를 했고 데이터를 계속 모으고 이쪽 선생님들과 네트워크를 맺어서 여기 연구소랑 이제 같이 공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아체는 2004년에 진도 9.3의 지진이 발생을 해서 그 당시의 인도양 쓰나미로 인해서 이 지역에서만, 수마트라 섬의 북단에 있는 지역인데 이 지역에서만 13만 명이 사망을 했거든요. 13만 명이 사망을 했고, 근데 그것이 일어나기 전에는 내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동티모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쪽에 동티모르가 있으면 서쪽 끝에 이제 아체가 있어서 그 인도네시아 중앙 정부랑 계속 내전을 해서 독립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내전과 쓰나미가 같이 겹쳐진, 그러니까 국가폭력과 쓰나미가 같이 겹쳐진 엄청난, 재난 연구자들한테는 거의 여기는 꼭 가봐야 돼, 여기는 연구해야 돼 하는 약간 이 아이템 같은 그런 느낌의 곳이었는데, 저희 같이 공동 연구하는 지금 일본의 소카대학에 있는 이성용 교수가 여기를 추천을 해가지고 여기를 해보자라고 해서 가서 이제 한 두 번의 fieldwork를 했고, 여기 현지 선생님들과 네트워크하고, 지난번에도 그 인도네시아에서 국제학술대회 해가지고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마을을 네 군데를 이제 골라가지고 이 마을에서 <coughs> 어떤 식의 회복의 패턴들이 일어났는가라는 것들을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했었던 그런 작업은 가서 인터뷰를 같이 했었고, 실제로 마을에 이제 네 군데 마을에 가가지고서 인터뷰를 다 하고, 그리고 질문지를 만들 때 우리들이 그 fieldwork에서 같이 그 이성용 교수님이랑 주로 많이 같이 갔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 같이 가서 이 마을에서 저희가 경험한 바들을 경험하고 느낀 인사이트들을 같이 공유를 했습니다. 쉐어를 하면서 무엇이 가장 회복에 미치는 요인인가라는 것들을 이제 literature review는 물론이고 계속 이야기를 많이 하면서 이제 그 데이터들을 이제 모으기 위해서 이제 설문지 작업을 만들면서 이제 공동 작업들을 했는데요. 그리고 이제 사이풀 마우디 선생님이라고 이분은 코넬에서 통계하시고 여기서 이제 그 통계학이랑 어떤 사회 정책 연구하시는 약간 인도네시아 민주화 운동의 거의 대부 뭐 이런 선생님이시거든요. 근데 이 선생님이랑 같이 네트워크가 돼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같이 계속 이제 데이터를 만들고 이제 요 Looker Studio에 들어가면은 저희가 지금 모으고 있는 그 데이터들이 다 정리가 돼가지고서는 이제 나중에는 이거를 아마 그 마을들의 촌장님들도 볼 수 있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연구를 하면서 계속 가졌던 질문이 내 마을을 가보면 마을들의 회복 정도가 이렇게 다르다는 게 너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이제 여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완전히 그냥 저 모스크만 남고 이제 모든 것이 다 사라지는 거의 종말을 경험한 동네였었는데, 이제 바닷가 마을이 아무래도 피해가 굉장히 컸었고, 그런데 어떤 지역은 바닷가 마을인데도 굉장히 회복 정도가 높고, 어떤 지역은 우리는 너무 힘들어요, 지금도 죽겠어요 라는 이야기를 이제 마을 촌장님이 계속 그렇게 하셔서 왜 그런 차이가 나타날까, 이런 것들 저희가 이제 field work를 하면서 마을에서 느껴지는 것들을 어떤 지표를 가지고 분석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이렇게 같이 많이 이렇게 쉐어하게 되었었던 어떤 인사이트의 중요한 부분이, 어떤 마을은 가면은 사람들이 저는 제가 할 일이 있어요. 제 역할이 있어요. 어떤 role awareness나 assignment가 굉장히 강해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가 나서서 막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뭔가 그것들이 어떤 좋은 경로를 만들고 있다라는 것들이 인터뷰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끄럽지만 제가 집합적 효능감의 <laughs> 개념을 그 전에 몰랐는데 막 계속 찾았어요. 내가 이때 뭔가 인사이트를 가졌던 것들을 어떤 개념과 어떤 지표와 어떤 스케일을 가지고 뭔가 설문을 해서 입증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계속 이렇게 찾고, GPT도 찾고, 뭐 저희 사회자본 연구하시는 <laughs> 선생님들도 다 찾고 이랬더니 collective efficacy 개념이 이제 로버트 샘슨이 만든 것이 가장 가까울 것이다 라고 생각이 돼서 이제 스케일들을 보다 보니까 여기에 핵심 문제의식은 뭐냐면 공동체가 어떤 낙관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같이 행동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collective efficacy의 개념이고, 여기서 다른 resilience가 뭐냐면 기존의 사회자본 논의 같은 경우는 뭐 cohesion이라든지 트러스트라든지, 그러니까 응집성과 어떤 신뢰와 이런 얘기를 하지, 그게 실제로 어떻게 사람들의 행위에 영향을 주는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반두라의 연구도 그렇고 그 로버트 샘슨의 연구도 그렇고 이것이 결국은 어떤 방식으로 이게 행동을 하게 되는가라는 어떤 이런 부분들을 분석하기 위한 것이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그 스케일에서 가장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질문지가 들어가냐면 마을에서 애가 사고를 치고 있으면 제재를 하겠냐라는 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회가 잘못된 행위가 일어난다면 그것을 통제하는 행위를 마을의 구성원들이 같이 하느냐. 그러니까 소셜 컨트롤의 기제가 있는가, 규범적인 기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지점이 굉장히 재미있어가지고 그것을 넣어서 지금 이제 정말 열심히 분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좋은 결과들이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좋은 <laughs> 결과들이 지금 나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과거의 기억이 현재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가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집합 기억이라는 것이 기록을 하고 집합 기억을 나누는 것을 mixed methodology로 qualitative한 방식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가서 진짜 저 강연을 정말 2박 3일 동안 죽도록 했거든요. <laughs> 워크샵을 qualitative methodology 수업을 2박 3일 동안 이제 쫙 하고, 여기 그 가기 전에 이제 줌으로 수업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조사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trust building이 핵심이기 때문에 정말 이쪽 선생님들이 저보고 해달라는 거 정말 다 해드리고 강의 다 해드리고 그리고 왔었는데, 그래서 이 지역의 어떤 청년들하고 같이 photo voice를 해가지고 이 마을 내 마을에서 이 청년들이 생각하는 어떤 마을의 문제들 같은 것들을 이렇게 사진을 찍고 하는 작업을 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쓰나미 20주년이잖아요. 12월 26일이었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했던 작업을 가지고 인도네시아 이카이오스라고 하는 그 연구소에서 지금 이제 이렇게 전시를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연구가 정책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식도 있지만 자신들의 기억을 공동체에 돌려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아체 같은 경우는 당시에 10조 원이 들어갔거든요. 국제기구의 <laughs> 돈이 10조 원이 들어가서 가서 사진을 보면은 정말 다 와 있어요. 그 당시 뭐 고이즈미, 뭐 클린턴, 뭐 메르켈도 왔었던 것 같고 모든 사람들 뭐 뒤에서 뭐 톰 크루즈가 뛰어다녔다고 하고요. 모든 어떤 international aid들이 들어가서 원조 활동을 하고 연구가 굉장히 국제적으로 되고 있는 곳이라서 마을에 가보면 마을의 주민들이 IRB는 받았어요? 이러고 <laughs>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관심이 없지만 일본과 다른 지역에서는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아체 데이터를 좋은, 그리고 하버드의 인류학의 바이런 굿이라는 선생님이 굉장히 아체 전문가시라서 아체 연구에 대한 굉장히 좋은 데이터를 모아서 뭔가 global visibility를 만들려고 하는 것이 저희 어떤 목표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collective efficacy가 굉장히 strong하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community resilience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걸로 데이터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좋게 나와서 다양한 방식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좋은 논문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과정에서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이 resilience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media use라는 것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라는 것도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앞에 말씀드린 정치 과정에 관련된 것에서 재난과 관련된 연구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FEMA, 그러니까 미국의 그 재난 연방청 같은 경우가 만들어지는 것이 민방위에서부터 혹은 핵에 대한 공포에서부터 등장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재난 정치라는 거는 굉장히 긴급 군사적인, 그러니까 계엄령 상황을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해결을 하는 것이어서 사실 한국에서 있었던 세월호라든지 이태원 참사라든지 이런 식의 것들이 굉장히 극단적인 어떤 사회 갈등의 문제와 외면과 어떤 경우에는 정권을 바꾸는 그런 차원에까지 문제로 가게 됐었던 것들이 어떤 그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인권과 민주적인 기반의 모델이 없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했었던 영국의 어떤 모델들에 대한 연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저희가 그 진실화해재단의 진실화해위원회가 재단을 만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재단을 만들기 위한 것들을 기초 정책 연구를 수행을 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어떤 resilience의 개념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집합적 그 효능감이라는 것들, 그러니까 collective memory와 집합적 효능감이 실제 정책에서 어떻게 구현이 될 수 있는 것인가라는 것들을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희 이제 같이 공동연구원들 선생님들이 이제 다양한 방식으로 같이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지금은 제가 경기도의 그 아리셀 참사, 이제 계속 재난이 발생해갖고 모든 걸 다 연구를 할 수는 없지만 이 재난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발생했던 것 중에서 가장 정말 정말 마음이 아픈 참사이기 때문에 경기도를 도와서 이 조사와 회복을 위한 자문위원회에서 이제 보고서 활동을 하면서 백도명 교수님, 그 우리나라 그 가습기 살균제라든지 반도체 그 피해자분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하신 선생님과 같이 이 보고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내일은 사회학회에서는 이제 약간 이런 방식으로 계속 저희의 코어 연구를 가져가면서 뭔가 다른 정책 연구나 어떤 다른 네트워크를 통해서 뭔가 이런 작업들을 이제 계속 확산을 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내일은 이제 사회학회에서 백도명 교수님 그리고 저희 이제 연구팀의 그 김현철 박사님 같이 해가지고 어떤 리스크 프론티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왜냐하면 이제 리스크라는 것이 이제 저희 이 내일 이제 세션이 이제 저희가 이제 앞으로 가야 될 방향성에 대한 고민인데요. 과거와 현재라고 한다면 리스크는 이제 미래에 대한 것인데, 여태까지는 우리나라가 기술을 수입을 해오면서 그 위험도 인지한 상태에서 수입을 해왔었지만 사실은 반도체나 배터리 같은 것들이 모두 생산이 되는 그런 첨단 제조업이 이렇게 인구 밀집 지역에 모여있는 나라는 없거든요. 그 중국이 뭐 광동 션전 지역에 좀 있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진짜 엄청난 리스크가 있는데 그런 리스크 프론티어로서 존재를 해서 그것을 이제 저희가 선단 위험이라고 개념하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그 커뮤니티의 resilience를 가능하게 했던 collective memory와 collective efficacy에 기반해가지고 어떤 민주적이고 다양한 이질적인 행위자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정책 같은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년을 해서 저희 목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재난과 관련해서 센다이 framework라든지 국제 framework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재난과 인권이라든지. 그래서 저희가 굉장히 좋은 데이터들을 만들어서 evidence based 정책에 기반해서 어떤 국제 인권 framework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첫 번째 저희 연구에서는 집합기억과 집합 효능감을 합쳐서 그래서 collective memoficacy 이런 말을 <laughs> 만들어 볼까도 지금 고민 중인데요. 뭔가 기억이 갖고 있는 효능감, 기억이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 이런 실제로 그런 연구팀이 있거든요. Memocracy, 제가 이제 저 유럽에 있는 저랑 같이 공동 연구하는 네덜란드 법학자는 memocracy라는 말을 쓰는데 memoficacy, collective memoficacy처럼 기억, 과거가 현재를 살리고 그것이 미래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회복력의 메커니즘이 미래에 대한 예방을, 위험에 대한 인지와 예방에서 어떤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것이 이제 저희의 다음 연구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